오늘도 치앙마이의 날씨는 맑음입니다. 저는 오늘 아주 특별한 곳에 갈 건데요. 차를 타면 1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데 저는 오늘 걸어서 갈 예정이에요. 걸어가면 제가 있는 타페게이트 쪽에서 약 1시간 15분 정도? 솔직히 조금 멀긴 하지만 그래도 걸어서 가면 제가 놓칠 수 있는 것들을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좋고 몸 컨디션이 괜찮으면 저는 웬만한 거리는 걸어 다니는 편입니다.
지금 위안꿈깜을 걸어서 가고 있는데, 와, 치앙마이 이렇게 이런 골목들도 있네요. 엄마야. <laughs> 길에 막 닭들이 있어. 종류별로 다 있네. 야들아, 나 좀 지나갈게. 그 센트럴 쪽이랑은 느낌이 많이 달라요. 여기는 막 닭 돌고 거의 시골 느낌인데? 강아지야, 안녕. 얘는 얌전하네.
조금씩 힘들어질 때쯤 와, 위앙꿈깜 사인이 보입니다.
와, 거의 다 와갑니다. 이렇게 위안꿈깜이라고 적혀있네요. 안녕. <laughs> 안녕, 나한테 다가오지 마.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위앙꿈깜 도착! 와, 입구부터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보통은 반대편에 있는 인포메이션 센터부터 시작하는데 저는 걸어오다 보니 뒤쪽부터 보게 되었어요.
여기가 위앙꿈깜 내에서도 대표적인 사원이거든요. 왓제디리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안에는 저 맨 뒤에 있는 저 탑이 멋있는 것 같아.
왓제디리암은 위앙쿰깜에서도 가장 최상의 형태로 남아있는 사원이라고 합니다.
정말 멋있다. 어쩜 탑 옆에 있는 저 나무도 이렇게 멋있냐. 와, 그림 같죠, 꼭. 여기 길이 정말 예쁘다. 어쩜 이렇게 비밀의 정원 분위기야. 와, 저기 연꽃도 피었네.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무슨 터 같은 게 남아있나 보다. 무슨 사원의 터 같죠. 와, 무슨 다른 세상 온 듯한 느낌이야.
위앙꿈깜은 1286년 망그레이 왕이 세운 란나 왕국의 옛 수도가 있었던 곳인데요. 하지만 잦은 홍수로 지역이 범람하자 왕은 치앙마이 중심으로 수도를 옮겼다고 해요. 이후 대규모 홍수로 인해 수몰되어 거의 잊혀진 곳이 되었다가 1980년대에 다시 큰 홍수로 인해 지면이 낮아지면서 그 모습이 드러났고 발굴과 복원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선 본격적으로 위앙꿈깜을 둘러볼게요. 밥 먹으러 왔어요. 이거가 먹고 싶었는데 아저씨가 이거 추천해 주셔서 <laughs> 이거를 먹기로 했어요. 이건 뭐지? 만두 같은 건가? 안에 고기 들어있어요. 맛은 평범한 누들. 어묵이 맛있네. 위앙꿈깜에는 이렇게 인포메이션 센터가 있어요. <laughs> 저기 안에 들어가면 뭐 같은 거 많이 볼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위앙꿈깜 둘러보는 마차들이 있어요. 그리고 관광객들 태우는 이런 것도 있는데 요즘에는 거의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진짜 없거든요. 완전 한산. 웬일이야, 여기 인포메이션 센터 내에 박물관 같은 것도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고 가면은 좋다고 하던데 지금 close 했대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받았어요. 가봐야 되는 사원들, 유적지들 그런 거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보고 그냥 돌아다녀야겠다. 어머, 여기 재밌다. <laughs> 이렇게 꾸며놨어요.
어머, vintage car house가 있대. 가서 한번 구경 좀 해보고 갈까봐요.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이쪽으로 가야 되나? 오, 저기 차가 보이긴 한다. 아이고, 귀여워. 낡긴 했는데 너무 귀엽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웬일이야, 차 안에 풀이 자랐어요. <laughs> 이렇게 있다. 어머머. 와. <laughs> 어쩜 이렇게 방치됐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예쁘지? 완전히 풀들에 쌓였어. <laughs> 어머야, 이런 유적지가 그대로 방치돼 있어요. 마차로 둘러보는 사람들이 있네요.
ก็ได้หายสาบสูญไปจากตำนานประมาณ 734 ปี
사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표시가 잘 되어 있네요. 와푸피아라는 사원이에요. 오, 작은 벽돌로 정말 잘도 쌓았다, 정교하게. 오, 나무들도 엄청 이국적이다, 여기는. <laughs> 특히나 더. 이건 왓이캉. 다 다른 거예요. 굉장히 비슷하죠? <laughs> 계속 보는 것들이랑 비슷한데 다 다른 것들이에요.
지금 관광객들이 왔나 봐요. <laughs> 이거 간다. 왓 이캉 옆쪽에 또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많죠? 와, 이거 원래 모습은 어땠을까? 엄청 궁금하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 다 원래 모습대로 있으면 엄청 멋있었을 텐데요. 그쵸? 그냥 여기는 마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옛 사원의 터를 보는 거? 근데 그게 굉장히 괜찮아요. 그냥 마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힐링이 된다. 오, 이 꽃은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우아하네. 가야 되는데 발이 안 떨어져. <laughs> 와, 진짜 좋다 여기. 오늘 날씨도 많이 더웠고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 근데 전혀 피곤하지가 않아. 오히려 더 쉰 듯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정말 그런 곳이에요. 휴식이 있는 곳. <laughs> 사람들도 별로 없고 공기도 좋고 해가 질 때가 되니까 분위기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고즈넉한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 지금. <laughs> 또 와야겠다 여기는. 여러분들 위앙꿈깜 꼭 오세요. 위앙꿈깜 왔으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갈까 봐요 여기서. <laughs> 여기 위앙꿈깜에 있는 카페 푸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오, 너무 친절하세요. 아저씨랑 아주머니랑 너무 친절하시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여기 왔는데 친절하셔서 그런지 더 맛있게 느껴져요. 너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아이고, 미소가 아름다운 숙녀네요. 아이고 이뻐.
야, 여기 어떤 아저씨가 가는데 조금 태워주신다 그래서 타고 가고 있어요.
Yeah. <laughs> The first time you come to Chiang Mai, first time?
어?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yeah, yes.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Yeah.
Uh-huh.
Your grandson?
Yes, my daughter, my daughter, my daughter, my daughter.
Huh? Ah, your daughter?
Yeah.
Really?
<laughs> Yeah.
Wow. <laughs>
1 year, 1 year, 7 months. 1 year, 7 months.
Oh. Wow.
1 year, 7 months.
Oh, here.
Yeah.
Oh, okay.
Yeah, market. Yeah, Friday market.
Wow.
Yeah. Okay.
In the temple.
Yeah, in temple.
Oh, okay.
Okay. Okay.
Oh, my.
Oh, uh-huh. Oh, yeah.
Wow.
<laughs> Okay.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Okay.
어머, 째디시암 앞에서 이렇게 마켓이 열려요. 와, 어떻게 사원 안에서 이렇게 마켓이 열리지? 너무 재밌다. 이렇게 사원 앞에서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너무 이색적이죠? 이렇게 빵도 파시네. 직접 구우신 건가? 와, 여기 재밌네요. 파는 거는 많이 없는데 그냥 분위기가 정말 좋다. 이렇게 생고기도 파시네. 와, 이거 캔무. 와, 팟타이도 판다. 직접 키우셔가지고 다 가져오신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래요. 다 각자 재배한 거를 이렇게 가져오신 것 같아요. 여기 바로 뒤에는 <laughs> 이런 모습. 오늘 위앙꿈깜에서 하루는 여기 장소도 정말 좋았지만 위앙꿈깜 사람들 때문에 더 행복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어머, 여기 낚시하시는데 잡으셨나 보다. <gasps> 잡았어, 잡았어. 와.